톨레랑스라는 말은 한때 정말 유행했었습니다. 이 말은 다양한 사람들, 생각, 신념, 행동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즉, 타인의 의견이나 신념이 자신과 다르더라도 그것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가리키죠. 톨레랑스는 단순히 참고 견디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차이를 받아들이고 사회적 조화를 이루려는 가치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톨레랑스의 핵심은 다양성에 대한 존중입니다. 이는 종교, 문화, 성적 지향, 정치적 신념, 그리고 생활 방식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차이를 인정하고 차별하지 않으려는 노력을 포함합니다. 즉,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존중하는 사회적 태도로 평등과 자유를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이 개념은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다문화 사회에서 더욱 강조됩니다. 다문화 사회는 다양한 민족, 언어, 종교, 문화가 공존하는 사회를 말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상호 이해와 존중입니다. 톨레랑스가 없다면 이러한 사회는 갈등과 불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사회적 안정과 평화를 위해 톨레랑스는 필수적입니다. 돌아가신 홍세화 씨는 다문화 사회와 톨레랑스의 필요성에 대해 중요한 역할을 해온 인물 중 한 명입니다. 홍세화 씨는 나는 파리의 택시운전사라는 책을 통해 이 말을 우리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이제 사회는 점점 다문화 사회로 변하고 있습니다. 다문화와 다양한 신념을 수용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톨레랑스의 실천적 가치를 보여줄 때입니다.